먼저 사회복지 실천 기술론은 사회복지 기본 이념을 바탕으로 사회복지 실천 기술의 전문성에 대한 이해를 돕고 전문적인 사회사업 실천의 분야와 기법을 습득합니다. 특히 사회복지 실천 현장에서 직접적으로 실무 능력을 향상시키고요. 클라이언트 문제 해결에 실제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사례 연구 및 실천 기술, 기법 등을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사회복지 실천 기술론은 사회복지사 자격을 취득하기 위한 국가 시험의 필수 과목입니다. 따라서 사회복지 방법 교육을 위한 가장 기본적인 과목이지요. 이와 관련된 실천 현장에서 또 실제적으로 그런 과정을 배울 수 있는 내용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사회복지 실천 기술론의 과목을 학습하여서 사회복지사가 클라이언트의 욕구와 문제의 해결을 돕기 위해서 일정한 개입의 목표와 과정을 통해서 활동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회복지사는 전문성과 공익성 그리고 성실성을 요구하는 학문이기도 합니다. 실천 영역의 대주주로서 전문직으로서의 정체성을 확립하고자 다양한 맥락 속에서의 목표를 정하고 또한 심도 있는 내용을 다룹니다. 그래서 실천기술론은 매우 중요한 과목이며 또 개인적인 가치와 지식과 기술로서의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진 강좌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사회복지 실천 기술의 학습을 통해서 전반적인 사회복지 실천 분야, 즉 사회복지 서비스에 대한 좀 더 가까이 쉽게 이해하도록 돕고자 하는데요. 이를 위해서 각 분야별로서 사회복지 제도와 사회복지 실천에 필요한 지식과 기술, 그리고 사회복지사로서의 주된 활동 분야에 이르기까지 실제로 사회복지 영역에 관한 부분을 살펴보고요. 또 사회복지사로서 다양한 영역에서 클라이언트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고 그에 대한 욕구를 충족시켜 주는지 일반적인 활동이 아니라 전문적인 도움을 주기 위해서 기초 지식을 쌓고 사회복지 실천이라는 학문을 좀 더 깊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이해할 수 있는 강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전체적인 그 강좌에 대한 학습 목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회복지사로서의 핵심 가치와 또 핵심적인 자질, 전문적인 통합성을 이해하겠고요. 그 목표로 인간관계의 기술에 대해서 학습이 이루어집니다.